안녕하세요. NAHAMONI 다육이입니다. 곰팡이균으로 몸살을 앓았던 다육이들을 뿌리를 다시 정리하고 말려서 새 뿌리를 받아 심어준 지 3개월 정도 되었어요. 다행히 건강해진 모습이랍니다. 오늘 그 다육이들을 보여드릴까 해요. 러블리 로즈는 여름에 별탈 없이 잘 견뎌주었어요. 요거는 곰팡이균으로 몸살을 앓았던 다육이는 아닌데 맨 앞에서 웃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핑크색으로 물든 게 묵은 티를 내고 있어요. 그런데 키가 많이 자라서 정리가 안 되어 보여요. 한번 쏟아서 다시 심어줘야 하기는 하는데 망설이고 있어요. 영양이 있는 흙을 얹어주었더니 뒤쪽 송이는요, 오동통하니 잎이 엄청 커졌어요. 공중뿌리도 나오고 잎장도 쩍 벌어지고 건강한 러블리 로즈가 되어버렸어요. 색감이 참 예쁘죠. 묵은 티를 내고 있어요. 장미송이처럼 탐스럽고 짱짱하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발디, 푸르딩딩 하기는 한데 이쪽 발디하고 느낌이 좀 다르죠. 똑같이 심었는데 해를 좀 더 잘 본 곳에 있었던 것하고 해가 조금 부족한 곳에 있었던 거하고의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스노우바니. 요번에 곰팡이균이 너무 심해서 무지 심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 잘 자라고 있네요. 한 5일 정도 지났어요. 요거는요. 더 예뻐졌죠. 보랏빛이 더 생겼어요. 이제는 조금 안심이 돼요. 요대로 자라면 많이 예뻐질 것 같아요. 핑크 프리티. 요게 지인 집에 갔다 다시 온 핑크 프리티인데요. 요런 모습이었었는데 다시 심어주었더니, 다시 자르고 심어주었더니 지금은 이렇게 되었어요. <laughs> 많이 예뻐졌죠. 얼굴이 많이 커졌어요. 5일 정도 지났거든요. 요거는. 그랬더니 물을 좀 주고 났더니 또 더 예뻐진 듯 해요. 봄이 되면 더 풍성하게 잘 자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핑크 샴페인도 가운데 새로운 잎이 예쁘게 나와서 잘 자라고 있는 거 보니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곰팡이균 너무 무섭거든요. 잘 달궈지면 좋겠어요. 프리즘은 여름에 잎이 넓적하니 쩍 벌어졌었는데 조금씩 다져지고 있네요. 빨리 주황빛으로 물들기를 기다려 봅니다. 5송이였었거든요. 아가가 2송이고, 그런데 한 송이가 더 늘었어요. 아가가 3송이가 되었네요. 6송이에요. 마룬힐 다 없어지고 한 송이가 남았는데 그 옆으로 한 송이에서 옆에 자구들이 나오면서 제법 많이 자랐어요. 속 안에서 아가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풍성해졌어요. 아직 크느라 푸름이기는 한데 물이 아직 안 들기는 한데 그래도 자구를 마구마구 내어주니까 너무 기특해요. 묵으면 고급진 색을 보여주죠. <laughs> 기대가 됩니다. 요게 이름이 뭐더라? 이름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곰팡이균이 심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잘 견디고 잎이 쩍 지금은 벌어져 있기는 한데 커지고 있네요. <laughs> 백봉, 요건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고 있어요. 잎이 커서 시원시원한 백봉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비치 백봉이라는 건데 색이 좀 카키색 같다고 해야 되나요? 좀 색깔이 조금 백봉하고 조금 다르긴 하죠. 잎장도 좀 백봉보다는 얇고 백봉하고 비치 백봉하고는 이렇게 다릅니다. 분홍 용월이에요. 이거 고스티 아니에요. 제가 분홍 용월이라고 소개를 드렸더니 어떤 분들이 고스티라고 자꾸만 그러시는데 제가 잎꽂이부터 키운 분홍 용월이에요. 매번 다른 색을 보여주고 있어요. 해가 좀 부족해서 핑크색이 잘 안 나오는데요. 작기는 해도 오래되어서 한 5년도 넘은 것 같아요. 단단해요. 요건 라일락 <laughs> 잎꽂이 한 거예요. 작아도 너무 예쁘죠. 라일락 색감이 예뻐서 제가 좋아한답니다. <laughs> 너무 고와요. 이렇게 귀여워요. 그렇죠? 실루엣인데 해를 잘 못 봐서 그대로 멈춤하고 있어요. 귀여워요. <laughs> 귀엽긴 하죠. 스와베어렌스 곰팡이균에 한 몸은 다 떠나보내고요. 이제 요거 6몸이 남았어요. 이제 가운데 새잎이 나오는 거 보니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요거 핑크색은 그 중에서 오래 묵은 다육이고요. 나머지는 아직 조금 더 묵어야지만이 핑크색이 될 것 같아요. 스와베오렌스는 오래 묵으면 핑크색으로 이렇게 고급진 핑크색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예전에 이런 모습이었었는데 지금 요렇게 미워졌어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예뻐지겠죠? <laughs> 몰러 대품인데요. 올 봄에 괜히 분갈이를 해주었다가 낭패를 본 경우예요. 한번 데미지를 입으면 힘들게 자라기 때문에 걱정이 좀 많이 되었거든요. 이제 가운데 새 잎이 나오는 거 보니까 마음이 놓여요. 여기 잎이 쭈글쭈글한 거 보니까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요, 물을 주고 나서 5일이 지난 오늘 모습이에요. 좀 더 짱짱한 것 같아요. 다행이죠. 더 예뻐진 것 같긴 해요. 물 주고 나니까 좀 자란 것 같기는 하네요.
확실히 예뻐졌죠. 러우철화도 깍지벌레, 손깍지벌레, 곰팡이균까지 아주 그냥 굉장했죠. 그래도 이렇게 너무 예뻐지지 않았어요? 아, 철화인데 좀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러우가 빨개지면, 묵으면 아주 빨개져서 러우의 색감이 정말 예뻐질 때죠. 지금이. 다홍빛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 붉은색의 러우가 예뻐서 제가 데려왔는데 언제쯤 그럼 예쁜 선명한 그런 다홍색을 보여줄지 <laughs> 모르겠어요. 벌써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 색감이 예쁘게 안 나오고 있네요. 햇볕을 많이 못 봐서 그런가 봐요. 좀 더 달궈서 예쁜 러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레뉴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꼬집기를 해서 요 한 송이가 꼬집기를 했더니 자구를 좀 많이 내어줬네요. 그래도 다육이 중에서 조금 무던하게 자라는 다육이라면 후레뉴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조금 크게 키워보려고 올 봄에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올 여름에 후레뉴가 곰팡이에 그렇게 많이 시달렸었거든요. 아, 올 가을 동안에 요렇게 탐스럽게 다시 회복을 했네요. 송이가 많이 커졌어요. 오늘 보여드린 다육이는 대부분 여름 동안 곰팡이균에 감염이 되어서 엉망이었던 것을 뿌리를 자르고 씻어주고 그리고 분갈이를 다시 해서 새 뿌리를 내려 지금까지, 그러니까 한 3개월 정도 키운 다육이들을 보여드렸어요. 제일 무서운 곰팡이균에서 살아난 다육이들이에요. 생명력 정말 대단하죠. 뿌리를 잘라도 다시 살아나는 다육이들. 여러분들 두려워 마시고요. 병들은 다육이들은 버리지 마세요. 과감하게 자르시고 또 씻어서 말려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다시 자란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